네, 안녕하세요. 유이쌤입니다. 수능특강 삼 강 삼 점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물체를 점 P에서 가만히 놓았더니 그러면 P에서의 처음에 속도가 영이었다는 얘기고요. 자, 자유낙하에서 큐알에스 지점을 지났다. 자, Q에서의 속도가 V고 R에서가 루트 이브이다 라고 했고요. 자, 그리고 Q에서 S까지, 자, 요때 걸린 시간은 P에서 Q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의 두 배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P에서 Q까지를 쌤이 T초라고 놓을게요. 그럼 Q에서 S까지는 이 티초가 될 거고요. 등가속도 운동이기 때문에 T초 동안 V가 빨라졌기 때문에 이 티초 동안은 이브이가 빨라지겠죠. 그래서 이브이가 빨라지니까 요때 속력은 이제 삼 브이가 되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놓고 이제 브이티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어, 브이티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은 이제, 어, 등가속도 운동을 했고요. 처음에 정지했을 때가 이제 P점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T초가 지나면, 어, T초가 지나면 속력이 이제 V가 돼서 여기가 Q 지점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R 지점은 이제 몰라요. 어, R점 모르지만 어쨌든 속도가 루트 이브이다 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 티초가 더 지나서 어떻게 되죠? 삼 티초가 되면은 요때가 바로 얼마입니까? S를 지나는 지점이고, 어, 속력은 삼 티일 것이다 라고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처음 속도가 영이었고 등가속도 운동을 할 때는 닮은 삼각형 적극적으로 이용을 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 지금 봤을 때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을 봤을 때 y 값이 일 대 루트 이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일 대 루트 이가 될 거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또 시간이 루트 이티가 되겠죠. 이런 것들 좀 적극 활용해 주셔야 됩니다. 자, 문제 볼게요. 자, 중력 포텐셜 에너지 감소량은 P에서 Q 운동할 때랑 Q에서 R 운동할 때가 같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요 높이랑 요 높이가 같은지를 물어본 거지. 그러니까 브이티 그래프에서는 넓이가 이동 거리니까요. 지금 요 삼각형의 넓이랑 그리고 요 뒤에 Q에서 R 지점까지 요 사다리꼴의 넓이가 같냐라고 물어본 겁니다. 그럼 삼각형 닮은 비쌤이 적극 이용하시라고 했잖아요. 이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을 보시면, 어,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에요? 일 대 루트 이죠. 일 대 루트 이입니다. 자, 그럼 넓이 비는 제곱에 어, 비례하니까요. 자, 넓이 비는 일 대 이가 되겠죠. 자, 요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의 넓이 비가 일 대 이인 거야, 얘들아. 일 대 이인 거니까 얘가 일이면 이 전체가 이인 거예요. 그러면 요 뒤에 사다리꼴도 일이 되겠죠. 그래서 일 대 전체 이가 되겠죠. 그래서 P에서 Q까지 그리고 Q에서 R까지 거리가 똑같습니다. 요 거리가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력 포텐셜 에너지의 감소량도 동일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물체 운동 에너지는 S에서가 Q에서의 아홉 배다라고 했는데요. S에서는 지금 뭐 속도가 삼 브이였어요.
S에서 삼 브이였고 속도가 Q에서는 얼마죠? Q에서는 V예요. 아하, 그러면 속도가 세 배이기 때문에 운동에너지는 어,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이니까 삼의 제곱인 아홉 배가 맞네요. 자, 그리고 알에스 사이의 거리는 그럼 이제 여기입니다. 요 알에스 사이의 요 거리는 뭐래? 어, Q와 R 사이 요 거리의 일곱 배냐라고 했어요. 그럼 얘도 똑같이 삼각형의 닮은 비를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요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을 볼게요. 그럼 이번에는 닮은 비가 일 대 삼이죠. 닮은 비가 일 대 삼이기 때문에 넓이 비는 일 대 구가 될 겁니다. 그럼 요 조그만한 애를 일이라고 놓으면 전체는 구가 될 거고요. 자, 구 중에서 여기 이를 빼면 남은 건 칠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랑 Q와 R과 알에스 사이는 일 대 칠, 즉 알에스 사이가 일곱 배가 맞다라는 거예요. 자, 정답은 오 번이고요. 자, 처음 속도가 영일 때는 꼭 이렇게 등가속도 그래프를 그려서 어, 닮은 비 이용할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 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t가 영일 때 어, 정지해 있었다. 그러니까 이제 속력이 영이었던 거고요. 그리고 이제 에프티 그래프가 나왔어요. 그죠? 에프티 그래프가 나왔기 때문에 에프티가 뭐지? 어, 충격량이잖아요. 충격량이고 얘가 이제 델타 P인데, 음, 델타 P인데 이게 이제 P 나중 운동량에서 처음 운동량을 빼야 되는데 지금 처음에 속도가 영이기 때문에 처음 운동량이 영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충격을 받은 만큼 어, 운동량이 생긴다라고 보셔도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처음에 어, 여기 일, 그리고 여기는 어, 삼, 여기는 마이너스 이, 그리고 여기는 일, 이렇게 해서 이제 충격량 바로 이제 에프티 그래프 넓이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에 이제 일 초 지났을 때 어, 지금 걸린 시간이 일 초씩 어, 여기 다 지금 시간이 같다라고 했으니까요. 자, 요 지점에서 운동량은 얼마야? 운동량은 받은 충격량 일이 되는 거고요. 자, 여기서는 운동량이 얼마야? 여기다가 삼을 더 더해가지고 이제 사가 되겠죠? 어, 받은 충격량만큼 운동량이 늘어나는 거니까요. 근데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이기 때문에 어, 마이너스 이를 더해서 이제 이가 됐을 거고요. 다시 일이 늘어나니까 여기서 운동량은 이제 삼이 됐을 겁니다. 그래서 일 초 일 초 간격마다 충격량, 어, 운동량 요 관계를 이용해서 바로 운동량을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P가 엠브이인데 질량도 일 킬로그램라고 줬기 때문에 각 구간에서 속도도 바로 구할 수가 있잖아요. 어, 여기 이제 일이니까 그냥 P가 V가 되는 거죠. 그래서 V는 일, V가 사, V가 이, V가 삼 이렇게 해서 각 구간에서의 속도를 모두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문제 들어가 볼게요. 영에서 일 초까지 그러니까 원 구간을 지나는 동안 F가 A의 한 일을 구해라. 그럼 지금 여기서 어, 저 물체가 받는 힘은 F밖에 없거든요. 즉 R자임이 F거든요. 그럼 R자임이 한 일을 구하라는 거니까 운동에너지의 변화량을 구하면 되잖아요. 그럼 이분의 일 질량에다가 운동에너지의 변화량이니까 여기서의 속력, 어, 일의 제곱에서 처음 속력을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분의 일 줄이 나오고요. 기역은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니은 A의 이동거리를 물어봤는데 어, 삼과 이 이동거리를 물어봤어요. 자, 그러면 둘 다 이 구간도 그렇고 삼 구간도 그렇고 등가속도 운동을 하잖아요. 등가속도 운동을 하는데 지금 시간이, 어, 시간이 동일하거든. 그러면 결국에 여러분 거속시에서 요 구간도 그렇고 요 구간도 그렇고 시간이 일 초잖아요. 그러면은 거리를 알고 싶으면은 결국에 뭐다? 평균 속도 알면 되는 거 아닙니까? 등가속도니까. 자, 그래서 시간이 같기 때문에 이 거리 비는 결국에 평균 속도의 비예요. 평균 속도의 어, 비랑 거리 비가 같다. 음, 같다라는 거죠. 시간이 동일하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일, 이 구간에서, 지금 이 구간에서는 평균 속도가 일하고 사니까 이 점 오가 되겠죠? 아, 얘가 이 점 오고요. 그 다음에 삼 구간에서 사, 이니까 이제 삼이에요. 삼. 그죠? 그래서, 어, 곱하면은 이제 이씩 곱하면 육 대 오가 되거든요. 그러면 삼에서가 오에서의 오분의 육 배다. 그러면 딱 맞네요. 그래서 니은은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사 초일 때 운동에너지? 어, 사 초일 때 속력 알잖아. 그럼 바로 대입 이분의 일, 질량, 속력의 제곱 이분의 구 줄이 되겠네요. 그래서 디귿은 틀렸고요. 정답은 니은 이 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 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문제는 이제 빗면에서 힘이 나왔고요. 처음에 정지해 있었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힘의 평형을 이루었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딱 놓는 순간부터 C가 이제 끌려가서 등가속도 운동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일 초 때 여기 P가 끊어졌대요. 그럼 이제 일 초 때부터는 얘는 사라지고 요 B에 작용하는 힘만 가지고 또 운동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럼 빗면에서 빗면을 따라 내려가는 힘의 크기는 우리 교육과정에서 이제 엠지 사인 세타 안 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냥 미지수로 놔야 됩니다. 근데 어쨌든 빗면을 따라 내려가는 이 힘의 크기가 질량에 비례하거든요. 그러니까 질량이 삼이랑 이면은 쌤 같으면은 센스 있게 요렇게 끌려가는 힘을 삼 에프라고 놓고 요렇게 끌려가는 힘은 이 에프라고 놓을 거란 얘기야. 질량에 비례할 거니까. 이렇게 놓고 이제 어, 운동 방정식 F는 M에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영에서 일 초까지는 얘는 에이비씨가 다 같이 움직인단 말이에요. 다 같이 움직이니까 가속도가 이제 이였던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끊어지고 나서는 어, 어떻게 되죠? 이분의 이니까 가속도가 일이 된 거죠. 자, 그럼 이걸 가지고 운동 방정식을 세워보겠습니다. 자, 이 녀석은 질량을 모르기 때문에 이제 쌤이 M이라고 놓을게요. 자, 그럼 처음에는 어, 이 손을 놓는 순간 오에프의 힘으로 다 같이 끌려가는 거지. 그럼 오에프의 힘으로 어떻게 되죠? 질량 다 더해 오 더하기 M. 음, 이 질량으로 가속도가 이제 이로 어, 출발을 합니다. 자, 그랬는데 얘가 끊어지고 나면 이제 알짜 M이 이에프가 되고요. 이에프는 이제 어떻게 되죠? 얘랑 얘니까 이 플러스 M의 질량에다가 가속도는 일이 된다라는 거죠. 그럼 이걸 연립해가지고 이제 C의 질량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얘 대 얘가 오 대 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오 플러스 M에 이 곱한 것 대 M 플러스 이가요.
얘 대 얘가요, 오 대 이입니다. 아, 그럼 이렇게 빠르게 풀겠습니다. 오 엠 플러스 십은 이, 이 곱하니까 이제 사를 곱하면 되겠죠? 이십 플러스 사 엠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넘기면 M은 십이다. 그래서 지금 C의 질량이 십 킬로그램이다 라는 것까지 이제 나왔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를 풀려고 봤더니 영에서 일 초 동안 A의 중력 포텐셜 에너지의 감소량을 구해라 라고 했어요. 자, 그럼 처음에 다 같이 움직일 때 한번 생각해봐. 다 같이 움직이면은 역학적 에너지가 다 같이 이제 보존이 돼야 되는데 지금 에이비씨는 다 같이 움직이니까 운동 에너지는 무조건 증가해요. 에이비씨 셋 다 증가해, 그치? 근데 포텐셜 에너지는 에이비만 감소해요. C는 어차피 여기 있기 때문에 에이비만 감소한단 말이야. 자, 그러면은 봐봐. 영에서 일 초까지는 A와 B의, 그지? 중력 포텐셜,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감소한 만큼, 그지? 감소한 만큼 A, B, C가 다 같이 운동 에너지가 증가한단 말이야. 이해돼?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돼야 되기 때문에 포텐셜, 중력 포텐셜 에너지 감소한 것만큼 얘네가 운동 에너지가 증가해서 상쇄돼가지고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이 돼야 된다, 이 얘기예요. 그럼 이제 우리는 얘를 구해야 되니까 일단 요거 전체 값을 구해보자는 거야. 에이비씨가 운동 에너지 증가량을 구해보면은 어차피 처음 속도는 영이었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이분의 일에 질량 다 더해 십이지? 어, 십에다가 삼, 이 더하면 십오 킬로그램짜리가 속력이 영에서 이가 됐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중 속력의 제곱, 나중 속력 제곱에서 처음 속력 제곱을 빼면은 얼마가 되죠? 어, 삼십 줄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네가 영에서 일 초 동안 운동 에너지가 삼십 줄이 늘어난 거죠. 에이비씨 다 같이 해서 삼십 줄이 늘어났다라는 거는 에이비의 중력 포텐셜 에너지는 삼십 줄이 감소했다는 거거든요. 근데 얘네 둘이 삼십 줄, 삼십 줄만큼, 어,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감소했는데 그게 질량에 비례할 거 아니에요. 삼 대 이로 각각 중력 포텐셜 에너지 감소해서 총합이 삼십만큼 감소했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A만 보려면 이 중에 오 중에 삼, 음? 삼 플러스 이 킬로그램이니까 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이니까 오 중에 삼, 오분의 삼이 바로 A의 중력 포텐셜 에너지 감소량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이제 십팔 줄만큼 감소를 했다. 요게 바로 이에이가 되는 거죠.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일에서 삼 초 동안 B의 중력 포텐셜 에너지 감소량을 구해라. 그럼 여러분 일에서 삼 초까지는 이제 A는 없어요. A는 없고 B, C만 움직였잖아. 그러면 이제 B는 어떻게 됐어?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감소했고 그 감소한 만큼 B와 C가 어, 어떻게 운동 에너지가 증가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야 어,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이 되니까요. 그러면 일에서 삼까지 지금 B의 중력 포텐셜 감소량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걸 구하면 되겠죠? 자, 그럼 이분의 일의 질량, 이제 B, C만 움직이기 때문에 질량은 십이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속력이 이에서 사가 된 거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사의 제곱에서 이의 제곱을 빼야죠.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에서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 뺀 겁니다. 나중 운동에너지에서 처음 운동에너지를 뺀 겁니다.
그럼 사, 사, 십육에서 사를 빼니까 요게 이제 십이가 될 거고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육, 어, 즉 칠십이 줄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 B가 칠십이 줄이고요. 이 A는 아까 얼마였어? 십팔 줄이었어요. 그럼 이게 딱, 어, 사가 되네요. 그래서 정답 사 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는 운동에너지, 아, 운동 방정식을 가지고 일단 질량을 먼저 구한 다음에 역학적 에너지 보존으로 푸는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사 번, 요게 이제, 어, 좀 어려우셨을 것 같은데 이제 탄성력에 대한 얘기, 어, 좀 나왔습니다. 자, 얘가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요. 처음엔 보세요. 음, 용수철 P에 연결된 물체 A를 물체 B로, 그러니까 이 둘을 연결해 놓고 늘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가만히 놓았대요. 그럼 가만히 놓았다는 건 처음 속도가 이제 처음에 영이었다는 거야. 그랬는데 이제 이엑스가 늘어난 길이에서 속력이 영이 됐대요. 어, 여기서 다시 속력이 영이 됐다. 그러면은 원래 용수철 길이가, 원래 용수철 길이 요만큼이었단 말이야. 여기서 이제 가만히 놨더니 어, 빨라졌다가 느려졌다가 정지했다는 거야, 여기가. 이해돼? 그러니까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를 이 용수철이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이렇게 멈춘 상태다라는 거죠. 이해되세요? 왔다 갔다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왔다 갔다 할 때 평형점이 어디겠어요? 이렇게 움직이다가 멈추고 올라가다가 멈추고, 그럼 그 사이에 정중앙이 이제 평형 지점이 될 거 아닙니까? 그 평형 지점이 바로, 어, 이 물체가 이제 힘의 평형을, 어, 이루어서 알짜힘이 영이 되는 구간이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자, 그래서 이 에이비가 대롱대롱 매달려가지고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할 때요. 그때 이제 이엑스의 절반인 X만큼 늘어났을 때가, 어, 바로 힘의 평형 지점이라는 거예요. 이해됐어? 자, 그래서 지금 여기에, 어, 작용하는 중력 삼 엠지고요. 그 다음에 X만큼 늘어났을 때가 평형 지점이야. 그러니까 X만큼 늘어났을 때 이제 탄성력은 케이엑스가 될 거잖아요. 요 두 힘이 지금 평형을 이루어서 지금 평형 지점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기역에서 맞다라고 한 친구들이 많을 거예요. 가에서 P에 작용하는 탄성력이 지금 K 곱하기 이엑스잖아요. 어, K 곱하기 늘어난 길이. 그럼 K 곱하기 이엑스이기 때문에 이 값이 육 엠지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역은 이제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게 했어? 이 실을 끊었어. 실을 끊고 이제 A가 올라갔고 B는 내려갔어요. 그러면 이제 각각 뭘 구해야 돼? A와 B에서 이제 각각 용수철이 얼마나 압축됐는지를 구해줘야 되거든요. 자, 그걸 구해주기 위해서 이제 얘를 봐야 되는데, 자, 얘는 지금 원래 같으면, 원래 만약에 용수철엔 A만 늘어났다, A만 이렇게 있었다라고 해보면 A에는 지금 중력이 엠지만큼 작용을 할 거잖아요. 그쵸?
그럼 엠지만큼 작용을 하면 삼분의 일 케이엑스만큼, 이해되세요? 이쪽 방향, 위쪽 방향으로도 탄성력이 평형점을 찾을 때 엠지면 삼분의 일 케이엑스만큼 힘이 가해져야 평형을 이룰 거란 말이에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삼분의 일 엑스만큼 늘어난 지점이 A 입장에서의 평형 지점이다라는 거예요. A 입장에서. 그러니까 A만 매달아 놨을 때는 A는 어떻게 된다? A는 원래 용수철 길이에서 이렇게 삼분의 일 엑스만큼 늘어나면 평형점에 도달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까 이엑스가 쭉 늘어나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A만 있으면 삼분의 일 엑스 늘어나서 가만히 있었을 텐데 B가 밑으로 매달리니까 어떻게 된 거야? 더 내려가가지고 밑으로 어, 더 내려가가지고 지금 얼마야? 삼분의 오엑스만큼 더 늘어나서 여기서 이제 정지를 했었다는 거야. 이해돼? 그러니까 A만 가만히 매달아 놓으면 A는 이렇게 쭉 내려와서 삼분의 일 엑스, 여기가 평형지점이야. 평형지점. 음, 평형지점이고, 평형지점인데, 어, 여기가 평형지점인데 B 때문에 삼분의 오엑스가 더 늘어나 있었다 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B가 딱 끊어졌잖아. 그럼 A가 쑥 올라가겠죠? 그러면 봐봐. 평형지점에서, 평형지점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이 아래로, 아래로 내려온 것과 평형지점으로 올라가는 게 양이 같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삼분의 오엑스만큼 올라갔다면 얘는 이제 여기도 위로도 삼분의 오엑스만큼 올라갔을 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원래 용수철 길이에서는 얼마다? 삼분의 사엑스만큼 압축된 지점에 얘가 가 있을 것이다 라는 거죠. 이해되세요? 그래서 이제 A만 매달아 놨을 때 평형 지점을 먼저 찾았고요. 어, 근데 요거보다 삼분의 오엑스 더 내려와 있었던 거구나. 그러면 이 평형 지점을 기준으로 해서 위로도 삼분의 오엑스가 올라가겠구나 라고 했을 때 어, 삼분의 일엑스 늘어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여기 지금 압축된 정도는 삼분의 사엑스만큼 압축이 돼 있는 거구나 라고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보시면 어, 니은 볼게요. 나에서 P가 최대로 늘어난 상태에서 어, 그 다음에 최대로 압축될 때까지 탄성 포텐셜 에너지의 감소량을 물어봤잖아요. 그러면 이분의 일 케이에다가 이제 어, 최대로 늘어났을 때와 이제 압축됐을 때 이 늘어난 길이 제곱을 빼줘야 되겠죠? 이분의 일 케이엑스 제곱에 넣을 거니까 요 변화량을 구하는 거니까요. 자, 그러면은 처음에 어떻게 됐다? 어, 이엑스만큼 늘어나 있었기, 처음에 이엑스만큼 늘어나 있었기 때문에 이엑스의 이제 제곱이 될 거고, 그죠? 자, 그 다음에 최대로 압축되면은 삼분의 사엑스만큼 압축된 거였잖아요. 그래서 삼분의 사엑스만큼 압축이 된 거기 때문에 이게 최대로 늘어났을 때의 탄성 에너지에서 이제 최대로 압축됐을 때의 탄성 에너지를 빼주는 식이 된다라는 거예요. 아이고, 어, 복잡하죠? 자, 이분의 일 케이에서 사엑스 제곱에서 얼마죠? 구분의 십육 엑스제곱을 빼줍니다. 그러면 구분의 사, 구, 삼십육, 이십 어, 엑스제곱이 될 건데 지금 엠지꼴로 바꿔주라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요 케이엑스 대신에, 어, 케이엑스 대신에 삼 엠지를 곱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요거 요거 약분하고요. 요거 요거 약분하면은 삼분의 십 엠지엑스가 되고요. 그러면 니은은 맞는 지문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디귿. 자, 나에서 운동하는 동안 이제, 어, B의 이제 운동에너지 최대값을 구해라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얘는 정지해 있다가 팅 놓는 순간 쭉 내려와 가지고 얘를 이제 압축시키겠죠. 압축시켜서 최대로 압축시켜서 여기서 이제 또 B가 정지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B의 역학적 에너지 보존을 이용을 할 건데요. 지금 B 같은 경우는 X만큼 먼저 내려오고, 그죠? 내려오고, 그 다음에 이제 압축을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면 어, B의 중력 포텐셜 에너지 감소한 만큼 운동 에너지랑 탄성 포텐셜 에너지가 증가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역학적 에너지 보존식을 쓸 때 델타 이피, 이제 중력에 의한, 중력에 의한 탄, 어, 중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 <laughs> 감소량이 어, 뭐다? 아, 델타 이피 탄성 포텐셜 에너지 증가량 플러스 운동 에너지일 것이다. 이렇게 이제 문제를 풀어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이제 이엠지니까요. 중력이 이제 이엠지니까 B 입장에서도, 어, B 입장에서도 지금 평형 지점을 골라줘야 되겠죠. 그럼 B 입장에서는 아래쪽으로 이제 이엠지만큼 중력이 있을 거고 위로도 탄성력이 이엠지만큼 받아야 되니까 삼분의 이 케이엑스 요만큼 어, 받으면 요거랑 이제 이용을 해가지고요. 어, 그러니까 삼분의 이엑스만큼 어떻게 돼? 압축됐을 때 평형 지점이다라는 거거든요. 평형 지점에서 운동에너지가 최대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식을 쓸 때 운동에너지 최대값을 구하려면은 평형 지점에서의 식을 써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삼분의 이엑스만큼 늘어났을 때가 힘의 평형을 이루는 평형 지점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운동에너지가 최대인 지점을 구하려면은 삼분의 이엑스만큼 압축된 그 지점, 평형 지점, 그 지점에서의 역학적 에너지 보존으로 식을 세워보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X 내려왔고 삼분의 이엑스만큼 더 내려왔으니까 이제 어, 중력 포텐셜 에너지의 감소량은 이엠지에서 지금 삼분의 오엑스만큼, 맞아요? X 더하기 삼분의 이엑스만큼 압축됐을 때가 평형점이니까 둘을 더해가지고 삼분의 오엑스만큼 앞, 어, 내려온 거죠. 그만큼 이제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감소한 거죠. 자, 요렇게 됐을 때 탄성 포텐셜 에너지는 이분의 일 케이, 그 다음에 삼분의 이엑스 늘어났으니까요. 삼분의 이엑스 늘어났고 이때 운동에너지가 이제 생겼을 텐데 여기가 지금 평형 지점이니까 평형 지점에서는 용수철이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갈 때 이거 평형 지점에서 제일 빠르니까 평형 지점에서의 운동에너지가 바로 운동에너지의 최대값이다. 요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얘는 지금 어, 얼마야? 이게 뭐야? 삼분의 십 엠지엑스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제 계산을 해보면 얘를 좀 일로 갖고 와서 계산을 해볼게요. 이분의 일 K 구분의 사 엑스 제곱인데 또 엠지엑스 꼴로 바꿔줘야 되니까 케이엑스 대신에 케이엑스 대신에 또 뭘 집어넣어? 삼 엠지를 집어넣는 거죠. 그러면 이 어, 약분하고 삼 약분하면 삼분의 이 엠지엑스가 됩니다. 그래서 얘는 삼분의 이 엠지엑스 더하기 운동에너지가 될 거고요. 얘를 넘기면 삼분의 팔 엠지엑스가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니은 디귿이고요. 사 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는 용수철의 평형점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했어요. 용수철을 매달면 어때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텐데 맨 위에서 정지하고 맨 아래에서 정지하잖아요. 그 정중앙이 이제 평형지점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 지금 얘도 어, 평형지점이 삼 엠지라고 생각하신 분들 많았을 거예요. 근데 어떻다? 이엑스가 늘어나서 정지했다면 반, 절반이 되는 X 지점이 평형지점이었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되겠고요. A도 그렇고 B도 그렇고 각각 평형지점을 구해서 문제를 풀어주셔야 됐다. 이렇게 사 번이 조금 어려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삼 강 어, 삼 점 문제, 사 번 문제까지 풀어봤고요. 쌤이랑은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